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제작하는 대부분의 콘텐츠는 제조업 기반입니다. 왜냐하면 제조업일수록 현금 흐름 및 매출 추적이 용이하고 이에 따른 정당한 평가를 하기가 더욱 쉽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웬만하면 바이오 및 콘텐츠 제작 기업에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할 제이엘케이는 약간 궤를 달리합니다. 왜 저는 이 기업을 주목하고 있고 어떤 비전을 보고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 기업의 실적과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 기업의 실적은 전혀 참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의 핵심 사업은 아직 크게 작동하고 있지 않고 제대로 된 실적 또한 발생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를 모두 상쇄할 정도로 이 기업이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미래가 밝습니다. 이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은 인공지능 의료 분석 솔루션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크게 뇌졸중 토탈 솔루션, 정밀암 분석 솔루션으로 나눠집니다. 현재 제이엘케이가 가장 빠르게 추진하고 있는 사업은 뇌졸중 토탈 솔루션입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총 열한 개의 솔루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뇌 mri 영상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씨티와 mri 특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다양한 뇌졸중을 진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데이터가 누적되면 될수록 솔루션의 정확도는 높아집니다. 의사들이 이를 활용한다면 보다 환자를 위한 판단을 할 수 있고 이에 따른 처방을 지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졸중 솔루션은 의사들이 선호하는 AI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나온 제이엘케이에 대한 증권가의 시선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 이 기업에 관한 리포트를 발간하는 곳은 나이스 디앤비에 불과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나이스 디앤비는 증권사가 아닌 기업 신용평가를 판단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제도권에 있는 증권사들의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제이엘케이의 사업이 본격적으로 가시화되고 있고 증권사 또한 이를 주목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제이엘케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길래 증권사는 이 기업을 주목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한국보건의료연구원으로부터 정식 승인을 획득했기 때문입니다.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은 국민건강과 보건의료의 미래를 생각하는 공공연구기관입니다. 즉 어떤 신기술이 개발됐을 때 이 기술이 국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분석하고 이를 토대로 객관적인 평가를 진행해 최종 활용성에 대한 승인을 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제이엘케이의 뇌졸중 솔루션은 국가로부터 검증받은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이 기업은 빠르게 뇌졸중 솔루션 판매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제이엘케이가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기준으로는 국내 이백십 개소 이상의 병원에 공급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향후 약 천 개소 병원에도 공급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리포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종적으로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미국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 포인트입니다. 원활한 시장 진출을 위해 현지 의료보험사와 접촉할 예정이며 임상시험 및 미국 식약처와의 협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국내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나가는 것보다 미국에 진출하는 점이 훨씬 이익이라는 사실입니다. 국내에서는 의료 에이아이 솔루션을 통한 수가 비용을 영상검사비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한해놨습니다. 반면 미국에는 이러한 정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초과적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 제이엘케이는 미국 진출에 사활을 걸 것이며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내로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획득을 위한 서류 제출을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럽 진출도 서두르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결국 기업이 성장하기 위해선 해외에서의 활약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미국에 이어 유럽 진출도 서두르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해당 기업을 분할 매수하신다면 올해 하반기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엘케이의 사업성 그리고 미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는 바이오 섹터는 대부분 신약 개발 부문에 편중돼 있습니다. 사실 신약이 나오기 위해선 일 상, 이 상, 삼 상 및 수년 동안의 투입 경과 또한 관찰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시일이 걸리고 성공 가능성도 매우 낮습니다. 반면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이미 국내에 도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진출도 차근차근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 기업의 사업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입니다. 보다 안정적인 바이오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 기업을 주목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